안녕하세요. 정경자입니다. 오늘은 쇼더플랜 2장 낭독하겠습니다. 냅킨 프레젠테이션 1. 모든 것은 2 곱하기 2는 6에서 시작된다. 2 곱하기 2는 6. 네트워크 마케팅의 진수를 보여주는 신비한 공식. 이번 장에서는 당신이 함께 사업을 하고 싶은 사람에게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을 설명하기 전에 무엇을 보여주는가 하는가를 알려줍니다. 이미 사업 내용을 어느 정도 소개한 사람에게는 최대한 빨리 냅킨 프레젠테이션을 해야 합니다. 당신도 상대가 처음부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길 원할 것입니다. 만약 그렇게 상대에게 제2장의 내용으로 도움을 얻도록 권하십시오. 이것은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 큰 수익을 올리려면 여기저기 뛰어다니며 만나는 모든 사람을 후원해야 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도록 도와줍니다. 그뿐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하나가 되어 행동하는 것의 중요성과 그들을 도와 훌륭한 사업을 시작하도록 해주는 것의 중요성을 깨닫게 합니다. 먼저 커피숍이나 레스토랑에서 사람을 만나는 상황을 생각해 봅시다. 테이블 위에 놓인 냅킨을 꺼내 그림과 같이 2 곱하기 2는 4라고 씁니다. 여기서 주의할 것은 2 곱하기 2입니다. 당신이 두 사람을 후원하고 그 두 사람이 또 다른 두 사람을 후원할 경우 2 곱하기 2는 4가 아니라 이미 당신이 후원한 사람이 있으므로 2 곱하기 2는 6이 된다는 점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그림처럼 곱하고 더해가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만약 이러한 구조에 좋지 않은 반응을 보이거나 인정하려 하지 않으면 더 이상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을 붙잡고 앉아 설명하는 것은 시간 낭비에 불과합니다. 설명하면서 의식적으로 후원한다는 말을 사용하고 있음에 주의하십시오. 이어 2 곱하기 2 옆에 3 곱하기 3을 씁니다. 이때 당신이 세 사람을 후원하고 그 세 사람이 각각 세 사람을 후원하면 3 더하기 9가 되어 12명이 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가르친다는 말도 중요합니다. 당신은 하나하나 설명하면서 이미 상대를 가르치고 있는 셈입니다. 당신이 후원한 세 사람과 그들이 후원한 9사람에게 계속해서 올바른 후원 방법을 알려주면 3 더하기 9 더하기 27이 되어 결국 39명의 네트워크가 구축됩니다. 한 발 더 나아가 3 더하기 9 더하기 27 더하기 81로 120명의 커다란 그룹이 생깁니다.
이 경우 상대가 네 번째 숫자인 16과 81의 차이, 나아가 네트워크의 합계 30과 120의 커다란 차이를 알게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까지 설명했을 때 상대가 관심을 보이면 고개를 끄덕이면 질문을 하십시오. 이건 엄청난 차이가 아닙니까? 그런 다음 왜 커다란 차이가 발생하는지 설명합니다. 분명한 것은 그러한 차이가 모두 약간의 노력을 더해 한 사람을 더 후원하는 것만으로도 생긴다는 점입니다. 2단계에서 무언가를 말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것에 개의치 말고 계속 진행하십시오. 설령 어떤 논쟁이 벌어지더라도 그것은 단순히 논쟁을 위한 논쟁일 뿐입니다. 구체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 있을 만큼 적극적인 이야기로 발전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제 당신이 4명을 후원한다면 이라고 말하면서 3 곱하기 3의 오른쪽에 추가해서 써내려 가십시오. 이때 다음과 같은 설명을 덧붙입니다. 만약 모두가 2명씩 더 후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당신이 4명을 후원하고 그들에게 4명을 후원하는 방법을 가르쳐준다면 16명이 됩니다. 그리고 4명이 16명에게 각각 4명을 후원하는 방법을 가르쳐주면 64명에게 전해집니다. 당신이 전한 최초의 4명과 그 다음 16명의 64명을 더하면 당신의 네트워크에는 84명이 생깁니다. 이어 한 단계 더 나아간 숫자를 써서 보여줍니다. 보세요. 여기에 256명이 더 늘어나니까 네트워크의 합계가 340명에 이릅니다. 2단계에서 진지한 자세로 말합니다. 여기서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상당수는 이 단계에서 무언가를 말하려 하거나 계산에 의의가 있는 듯 스스로 계산해 보는 등 반론을 제기하고 싶어 합니다. 이런 행동에 관여하지 말고 계속 전진하십시오. 상대방의 의문에는 천천히 대답해줘도 괜찮습니다. 여기서 차이점은 모두 2명을 후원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사람들의 숫자가 5명으로 늘어났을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일단 여기에서는 5명의 사례로 끝날 것입니다. 여기까지만 진행해도 상대방은 머릿속으로 숫자 개념을 이해합니다. 어쩌면 당신이 마지막 숫자를 쓰는 것을 물끄러미 바라보며 속으로 감탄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는 후원한다거나 가르친다는 말에 신경 쓰지 말고 쉽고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가며 있는 그대로의 사실만 전하세요. 5 곱하기 5는 25, 그 5배는 125, 그 5배는 625. 굉장한 사실 아닙니까? 이 사실을 거듭 강조하십시오. 그 본질적 차이는 모두 3명씩만 더 후원했다는 것뿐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한 명, 두 명이나 세 명을 후원하는 정도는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 과정은 충분히 이해하지요. 그러나 그 결과가 나온 엄청난 숫자, 그림의 마지막 숫자인 16, 81, 256, 625는 이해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그림을 그리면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열정적으로 진행하는 5명을 후원할 경우를 설명하겠습니다. 최초의 5명은 당신이 후원한 사람들 중에서 가장 진지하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 몰두해 네트워크를 구축하려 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 5명은 각각 5명의 열정적인 사람을 후원해 나가는 사람들이지요. 물론 당신은 열정적인 자세를 갖춘 5명을 찾기까지 10명이나 15명 혹은 20명을 후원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책에서 설명하는 10가지 냅킨 프레젠테이션을 모두 이해하는 사람은 그것을 모르는 사람들에 비해 훨씬 더 빨리 사업을 이해합니다. 상대방에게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설명할 때 조금이라도 더 빨리 이해하길 바란다면 이 책을 활용하십시오. 그림이 보여주듯 당신이 5명을 후원하고 그들이 다시 5명을 후원하는 단계가 차례로 이루어지면 4단계에서는 당신의 네트워크 안에 열정적인 780명의 네트워크가 존재하게 됩니다. 이 그림은 상대방에게 자주 듣는 다음 질문에 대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면 아무도 제품을 팔지 않아도 되겠네요. 이것은 상대가 설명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할 시 하는 질문입니다. 만약 이런 질문을 받는다면 다시 냅킨 프레젠테이션의 처음으로 돌아가 2 곱하기 2의 단계부터 시작해 780명의 네트워크를 구축할 때까지 과정을 설명해 주십시오. 어떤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택하든 당신의 네트워크에 780명이 존재하고 그들이 매일 제품을 사용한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커다란 소비와 유통이 발생합니다. 열정적으로 사업에 몰두하지 않아도 제품은 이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역시 제품의 유통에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은 자기 자신을 위한 사업으로 우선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는 제품을 애용하는 것이 성공의 첫걸음이라는 말을 기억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의 네트워크에 참여한 사람들에게 각각 친구가 2명에서 3명 혹은 5명이 있다면 그 친구를 통해 그들에게 10명의 고객이 생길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은 보통 자신이 사용해보고 제품이 좋다고 생각하면 자연스럽게 주변 사람들에게 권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780이라는 숫자의 배경은 7,800명의 소비자가 존재한다고 봐야 합니다. 여기서 네트워킹 네트워커 780명을 더하면 8,580명의 고객이나 제품 애용자가 있는 셈입니다. 그들의 소비가 당신의 사업에 얼마나 큰 이익을 안겨줄지 상상이 갑니까? 이것은 어떤 사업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토대입니다. 결국 많은 사람이 각자 무리하지 않는 한도 내에서 조금씩 노력하면 엄청난 결과를 일으키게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당신은 열정적으로 사업에 전념하는 5명과 함께 진지하게 사업을 전개하면 그만입니다. 결코 8,580명을 상대로 판매에 힘써야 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열정적인 5명에게 사업을 올바르게 전달하면 네트워크는 자연스럽게 성장해 갈 것입니다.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하는 사람 중에는 간혹 여기저기 기웃거리다가 네트워크를 놀라울 만큼 빨리 구축할 수 있다는 말을 듣고 다른 그룹으로 옮겨가거나 당신 쪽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때로 당신은 당신보다 더 경험이 많은 사람을 만나기도 합니다. 그들은 대개 생각대로 사업이 잘 풀리지 않아 초조해하며 빤한 질문을 합니다. 당신만의 독특한 사업 노하우가 있나요? 이런 질문을 받으면 저는 오히려 되묻습니다. 당신의 frontline 중에서 늘 함께하는 사람은 몇 명인가요? Frontline은 당신이 직접 후원한 사람을 말하며 서비스 레벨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상대방은 보통 25명에서 50명이라고 대답하거나 그보다 더 많다고 응답합니다. 실제로 저는 100명 이상의 frontline을 둔 사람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확실히 해둘 것이 있습니다. 이 책을 읽고 내용을 이해했다면 설령 frontline에 있는 사람들의 경력이 6년이나 8년이 이를지라도 6개월 내에 과감히 정리하십시오. Frontline이 많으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다음 장에 좀 더 알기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군대를 생각해 봅시다. 육군, 해군, 공군 또는 해양경비대도 가장 밑에 사병부터 지휘부 고급 장교까지 한 사람이 직접 통솔 및 관리할 수 있는 인원은 고작 5에서 6명이라고 합니다. 물론 예외가 있을 수도 있지만 이것은 미국 육관사관학교에서 200년 이상의 경험으로 실증된 사실입니다. 즉, 한 사람이 5에서 6명 이상의 다른 사람을 통솔 및 관리하는 것은 무리입니다. 마찬가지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에서도 50명의 frontline과 함께 사업을 효율적으로 전개하는 것은 힘든 일입니다. 아니, 그것은 불가능합니다. 바로 이러한 사실을 알지 못해 많은 사람이 실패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frontline은 5에서 6명이 적당합니다.
그 이유는 앞으로 나오는 내용을 보면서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일단 후원을 했다면 다운 그룹을 위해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이것은 일종의 딜레마를 안겨주지요. 그들이 사업을 충분히 이해하고 당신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 않는 breakaway, 그 사람을 중심으로 독립적인 네트워크 구축으로 독자적인 길을 걷기 시작하는 시기가 하나의 전환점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그 사람에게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고 새로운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 덕분에 당신은 항상 5명과 함께 활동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물론 3명이나 4명으로 네트워크를 효과적으로 구축하는 시스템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5명 이상의 frontline을 구축해 큰 효과를 발휘하는 시스템을 본 적이 없습니다. 10가지 냅킨 프레젠테이션은 각각의 내용을 연결해 행동으로 옮길 때보다 큰 효과를 냅니다. 그러므로 지금 어떤 질문사항이 있더라도 계속 읽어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독을 하고 나면 확실한 해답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